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타인과 관계를 맺으며 그들의 진정한 모습을 파악하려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때로는 상대의 의도를 알지 못해 불안에 휩싸이기도 하고, 때로는 그들의 감정에 휩쓸려 자신을 잃어버리는 듯한 혼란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러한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하면 상대의 본 모습을 명확하게 꿰뚫어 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러한 통찰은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가져다 줄까요? 이 시간 우리는 겉모습에 가려진 타인의 진정한 인성을 한눈에 파악하는 가장 현명하고 효과적인 5가지 방법에 대해 심도 깊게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이 지혜는 단순히 타인을 아는 것을 넘어 궁극적으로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더욱 성숙한 인간관계를 구축하는 데 지대한 도움을 줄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지혜로운 여정을 함께 떠나보시죠. 우리는 삶이라는 거대한 연극 속에서 끊임없이 타인과 마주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만나는 가족부터 치열한 일상 속에서 협력하거나 경쟁하는 직장 동료들, 잠시 스쳐 지나가는 인연들까지 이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는 타인의 말과 행동, 그리고 미묘한 비언어적 신호들을 통해 그들의 본 모습을 파악하려 했습니다. 때로는 이러한 노력이 순조로워 상대방의 진심을 헤아리지만, 때로는 그 노력이 무색하게 상대방의 본 모습을 제대로 알지 못해 깊은 오해를 낳고 불필요한 상처를 주고받으며 관계에 깊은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특히 인생의 지혜가 무르익는 50대, 그리고 삶의 깊이를 더해가는 70대에 접어들면 인간관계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기 마련입니다. 이 시기에는 젊은 시절과는 또 다른 방식으로 사람을 대하고 이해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왜 우리는 타인을 이해하는 데 이토록 많은 어려움과 한계를 느끼는 걸까요? 그것은 어쩌면 우리가 타인의 겉모습이나 일시적인 행동에만 집중하여 성급하게 판단하려 들거나 혹은 우리 자신의 내면에 깊이 뿌리박힌 편견과 선입견, 그리고 고정관념에 갇혀 진실된 본질을 보지 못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타인을 깊이 이해한다는 것은 단순히 그들의 겉모습이나 몇 마디의 표면적인 말을 듣는 것을 넘어 그들의 내면 깊은 곳에 자리한 복잡한 가치관, 인생의 신념, 그리고 그들을 움직이는 진정한 의도를 헤아리는 매우 복잡하고 섬세한 과정입니다. 이것은 마치 오랜 시간과 인내를 들여 정교하게 탑을 쌓아 올리는 것과도 같습니다. 하나의 견고한 벽돌을 신중하게 쌓아 올리듯 우리는 타인의 언어적 표현, 비언어적 표현, 그리고 행동 하나하나를 조심스럽게 관찰하고 그 맥락을 심도 있게 해석하며 그들의 본 모습을 서서히 알아가야 합니다.
이 과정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지치지 않는 인내가 필요하고, 때로는 우리 자신의 뿌리 깊은 편견을 깨부수는 용기와 자기 성찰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지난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욱 성숙하고 깊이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으며, 나아가 스스로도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귀한 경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타인을 이해하려는 진정한 노력은 결국 우리 자신을 이해하고 성찰하는 과정과도 긴밀하게 맞닿아 있습니다. 타인을 통해 우리 자신의 모습을 솔직하게 돌아보고 우리 안에 잠재된 지혜와 통찰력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깊이 있는 탐구의 여정은 우리를 더욱 넓고 깊이 있는 존재로 만들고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깨닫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타인을 이해하려는 여정은 곧 자기 탐구의 여정이자 삶의 지혜를 찾아가는 위대한 모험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상대방의 본 모습을 가장 확실하고 명료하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여기 고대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현자와 철학자들이 탐구해온 지혜를 바탕으로 한 5가지 방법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지혜를 탐구하는 자의 입장에서 그 본질을 꿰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단순히 기술적인 접근을 넘어 인간 존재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요구합니다. 첫째, 언어 너머의 비언어적 표현에 깊이 집중하라. 인간의 의사소통은 결코 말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말하지 않는 것, 즉 얼굴의 미세한 표정 변화, 손짓과 발짓과 같은 제스처, 신체의 움직임과 같은 몸짓, 눈빛의 흔들림이나 응시, 그리고 목소리의 톤, 속도, 음량과 같은 비언어적 요소들이 진실을 더욱 명확하고 은밀하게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은 때로 의도적으로 꾸며내어 진실을 가리는 가면이 될 수 있으나 몸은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며 거짓말을 잘하지 못합니다. 상대방이 특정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의 눈은 불안하게 흔들리는가, 아니면 확신에 차서 고정되는가? 그의 손은 편안하게 놓여 있는가, 아니면 초조하게 움직이는가? 그의 목소리에는 어떤 미세한 떨림이나 평소와 다른 변화가 있는가? 이러한 비언어적 신호들을 면밀하고 예리하게 관찰함으로써 우리는 상대방의 내면 깊숙한 곳에 숨겨진 진정한 감정이나 본연의 의도를 읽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괜찮다고 애써 말하는 이의 눈빛이 흔들리거나 어깨가 움츠러든다면 그의 언어적 표현은 진실을 감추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처럼 비언어적 신호는 언어적 표현과 유기적으로 상호작용하며 더욱 풍부하고 다층적인 의미를 생성합니다. 인간의 의사소통에서 비언어적 요소가 차지하는 비중은 생각보다 훨씬 크며 심지어 언어적 메시지의 진위 여부를 판가름하는 결정적인 단서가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말보다 더 강력하고 진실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비언어적 표현입니다. 따라서 상대방의 본 모습을 깊이 파악하고자 한다면 그의 말이 아니라 그의 몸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그의 무의식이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예민하게 귀 기울여야 합니다. 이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 너머에 숨겨진 본질을 꿰뚫어보는 지혜롭고 통찰력 있는 관찰자의 태도와 같습니다. 진실은 종종 침묵 속에 더 깊이 숨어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더욱이 비언어적 신호는 문화적 배경이나 개인의 경험에 따라 다양한 해석의 여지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문화권에서는 직접적인 눈맞춤이 신뢰와 정직의 표시일 수 있지만 다른 문화권에서는 도전적이거나 무례한 행동으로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미묘한 차이를 이해하는 것은 상대방의 비언어적 표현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단순히 눈을 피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거짓말을 한다고 단정하기보다는 그의 전반적인 행동 패턴과 상황 맥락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섬세함이 필요합니다. 즉, 비언어적 신호는 단일한 지표가 아니라 여러 단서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하나의 큰 그림을 완성하는 퍼즐 조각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관찰의 시야를 넓히고 상대방의 총체적인 비언어적 행동을 주의 깊게 살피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는 마치 숙련된 예술가가 그림 속의 미세한 붓터치 하나하나에서 작가의 의도를 읽어내듯이 우리는 인간의 복잡한 내면을 읽어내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비언어적 소통은 말로 표현되지 않는 감정, 무의식적인 생각, 그리고 숨겨진 의도까지 드러낼 수 있는 강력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관찰력을 연마함으로써 우리는 타인의 진정한 본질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의 반응을 면밀히 주시하라. 인간의 본성은 편안하고 예측 가능한 일상적인 상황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진정한 모습은 오히려 불확실하고 강한 압박감이 느껴지며 통제하기 어려운 예기치 않은 상황에 직면했을 때 여실히 드러납니다.
계획이 갑작스럽게 틀어졌을 때, 예상치 못한 비난이나 공격을 받았을 때, 또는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이나 생존의 위협에 놓였을 때 상대방은 어떤 방식으로 반응하는가? 그는 침착함을 유지하며 이성적으로 해결책을 모색하는가? 아니면 감정적으로 폭발하거나 상황을 회피하려 들거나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하려 드는가? 위기 상황에서의 반응은 그 사람의 근본적인 인격과 내재된 가치관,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과 스트레스 대처 방식을 가장 명확하고 여과 없이 보여줍니다. 평소에는 예의 바르고 온화해 보이던 사람이 갑작스러운 역경 앞에서 폭력적이거나 비겁하고 이기적인 태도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평소에는 무뚝뚝하고 차가워 보이던 사람이 어려운 상황에서 놀라운 침착함과 타인에 대한 깊은 배려심, 그리고 희생정신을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마치 용광로 속에서 불순물이 제거되고 금 속의 순수함이 드러나듯이 인간의 진정한 본성 또한 예상치 못한 상황이라는 시련 속에서 그 빛을 발하거나 혹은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의 진정한 본 모습을 파악하고자 한다면 그가 겪는 평범하고 안전한 일상이 아니라 그 일상을 흔드는 거친 파도 속에서 그가 어떻게 자신을 지키고 타인과 상호작용하며 난관을 헤쳐나가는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인간 본연의 강인함과 나약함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기회입니다. 특히 50대와 70대 시니어층의 경우 오랜 세월을 통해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발현되는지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다소 즉흥적이거나 감정적인 반응을 보였을지라도 연륜이 쌓이면서 더욱 차분하고 심사숙고하는 태도를 갖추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겉으로는 온화해 보이지만 내면의 불안이나 통제력을 잃었을 때 숨겨진 본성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쌓아 올린 명예나 물질적 기반이 흔들릴 때 어떤 이는 모든 것을 초연히 받아들이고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반면 어떤 이는 극심한 분노나 좌절감에 빠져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이러한 관찰은 상대방의 진정한 인격적 깊이와 회복 탄력성을 이해하는 데 결정적인 단서가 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중심을 잃지 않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문제를 해결하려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강인함을 가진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사소한 역경에도 쉽게 무너지거나 타인을 탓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이라면 깊은 관계를 맺기 전에 신중하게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예상치 못한 상황은 마치 거울처럼 그 사람의 가장 깊은 내면을 비춰주며, 이는 우리가 인간의 본성을 이해하는 데 있어 가장 강력한 통찰력을 제공하는 순간이 됩니다. 셋째, 타인과의 관계를 통해 그를 다각적으로 이해하라. 한 사람의 본질은 그가 세상과 맺는 수많은 관계의 총체적 모습에서 가장 잘 드러납니다. 그는 자신보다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하는가? 예를 들어 서비스직 노동자나 사회적 약자들에게 오만하거나 무례하게 행동하는가? 아니면 겸손하고 깊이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는가? 또한 그는 자신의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힌 관계에서 어떤 선택을 하는가? 오로지 자신의 이익만을 맹목적으로 추구하는가? 아니면 공동의 선과 정의를 고려하며 대의를 따르는가? 그리고 가족이나 친밀한 친구와 같은 가까운 관계에서는 어떤 역할과 책임을 수행하는가? 신뢰를 지키는가? 배신하는가? 이처럼 타인과의 상호작용 방식은 그 사람의 도덕성, 공감 능력, 그리고 진정한 가치관을 비추는 가장 선명한 거울이 됩니다. 한 사람의 진정한 됨됨이는 그가 얼마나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는지, 얼마나 많은 부를 축적했는지 여부보다는 그가 일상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어떤 태도와 마음가짐으로 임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마치 고요한 연못에 던져진 작은 돌멩이가 수많은 동심원의 파문을 일으키듯 한 사람의 본성은 그가 맺는 수많은 관계를 통해 넓게 퍼져나가며 그 존재의 의미를 드러냅니다. 따라서 상대방의 본 모습을 깊이 파악하고자 한다면 그가 다른 이들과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고 그 연결 속에서 어떤 빛깔을 띠는지, 어떤 에너지를 주고받는지 면밀히 관찰하고 분석해야 합니다. 이것은 고독한 개체로서의 인간이 아니라 상호 연결된 존재로서의 인간을 이해하는 지혜롭고 심오한 방식입니다. 인간은 관계 속에서 비로소 완전해지는 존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수록 인간관계는 삶의 만족도와 행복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서울시 노년 상담센터 자료에 따르면 60세 이상 분들의 절반이 인간관계로 힘들어했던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그만큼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을 신중하게 선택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대방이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특히 약자나 자신에게 이득이 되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존중과 배려를 보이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십시오. 이는 그 사람의 진정한 인격과 깊은 내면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또한 오랜 관계를 유지하는 친구가 있는지, 그 관계가 얼마나 깊고 진정성 있는지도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얕고 표면적인 관계만을 맺는 사람이라면 그 관계 형성 방식에서 특정 경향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항상 자신이 중심이 되려 하거나 타인의 이야기를 경청하기보다 자신의 이야기만 늘어놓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타인의 고통에 진심으로 공감하고 그들의 기쁨을 자신의 일처럼 기뻐해주는 사람이라면 그는 타인과의 깊고 진정한 연결을 추구하는 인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관계의 질과 양을 통해 우리는 그 사람의 내면을 더욱 풍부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넷째, 말과 행동의 일관성을 깊이 관찰하라. 진실되고 견고한 인격은 말과 행동이 완벽하게 일치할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상대방이 주장하는 가치관이나 신념이 실제 그의 일상적인 행동과 과연 얼마나 일관성을 보이는가? 그는 자신이 옳다고 굳게 여기는 바를 꾸준히 실천하며 살아가는가? 아니면 말만 번지르르 하고 화려한 수사를 동원하지만 행동은 그와 완전히 반대되는가? 예를 들어 정의와 평등을 열렬히 부르짖는 사람이 정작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불리할 때는 불의를 외면하거나 침묵하는가? 약자를 돕겠다고 수없이 말하면서 실제로는 도움을 요청하는 이들을 모른 척하거나 외면하는가? 말과 행동의 불일치는 그 사람의 내면에 진실성과 신뢰성이 결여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는 마치 겉과 속이 다른 빈 껍데기와 같습니다. 반대로 자신의 신념을 굳건히 지키며 어떤 상황에서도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은 깊이 신뢰할 수 있고 존경할 만한 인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진정한 인격과 품격은 거창한 말이나 화려한 수사 혹은 일시적인 호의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인 행동의 꾸준함과 흔들림 없는 일관성에서 나타납니다. 마치 한 그루의 거대한 나무가 그 뿌리의 깊이와 줄기의 견고함, 그리고 사계절 내내 변치 않는 푸르름으로 자신을 증명하듯이 인간의 본질 또한 그의 말과 행동이 얼마나 조화롭게 뿌리내리고 일관되게 발현되고 있는지를 통해 드러납니다. 따라서 상대방의 본 모습을 투명하게 파악하고자 한다면 그의 일관성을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은 겉과 속이 다른 위선이나 허상을 꿰뚫어보고 진정한 본질을 찾아내는 지혜롭고 날카로운 통찰력입니다. 일관성은 곧 그 사람의 진정성을 나타내는 표식입니다.
이러한 일관성은 특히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아무리 좋은 말과 약속을 할지라도 실제 행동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관계는 점차 흔들리고 신뢰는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이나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이 얼마나 일치하는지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공동의 목표를 이야기하며 팀워크를 강조하던 사람이 정작 자신의 이익이 걸린 순간에는 개인적인 이득만을 좇는다면 그의 진정성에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자신이 말한 바를 묵묵히 실천하고 책임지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견고한 신뢰를 쌓게 됩니다. 이러한 일관성은 그 사람의 내면이 얼마나 단단하고 정직한지를 보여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어쩌면 이러한 일관성을 확인하는 데는 인내심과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한두 번의 행동만으로 성급하게 판단하기보다는 오랜 시간 동안 그 사람의 말과 행동 패턴을 꾸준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발견되는 작은 불일치나 반복되는 습관들은 그 사람의 숨겨진 본성을 드러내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깨어있는 마음으로 상대방의 일관성을 주시하며 그들의 진정한 모습을 꿰뚫어보는 지혜를 길러야 합니다. 다섯째, 시간이 흐름에 따라 변하지 않는 본질을 끈기 있게 보라. 인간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는 존재이지만 그 변화 속에서도 결코 변하지 않는 본질적인 특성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시간은 인간의 내면을 여과하고 불필요한 껍데기나 일시적인 감정들을 걷어내며 진정한 핵심과 본성만을 남깁니다. 상대방은 오랜 시간이 흐르고 수많은 경험을 겪어도 특정한 가치나 근본적인 태도를 꾸준히 유지하는가? 삶의 어려움을 겪거나 예상치 못한 성공을 맛볼 때에도 그의 근본적인 태도와 가치관은 흔들림 없이 변하지 않는가? 예를 들어 겸손했던 사람이 사회적인 성공을 이룬 후에도 여전히 겸손하고 타인을 존중하는가? 역경과 좌절 속에서도 긍정적인 태도와 희망을 잃지 않던 사람이 계속해서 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가? 이러한 불변의 특성들은 그 사람의 가장 깊고 뿌리 깊은 본성을 반영하며 그의 영혼에 새겨진 진정한 모습입니다. 마치 거대한 강물이 끊임없이 흘러 바다로 향하지만 그 근원의 맑은 샘은 영원히 변하지 않듯이 인간의 진정한 본성 또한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그 자리를 지키며 더욱 굳건해집니다. 시간이란 그 사람의 진면목을 가장 정직하고 강력하게 드러내는 시험대이자 필터와 같습니다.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도 변치 않는 자신만의 가치를 굳건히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은 그 자체로 견고하고 존경스러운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의 본 모습을 깊이 파악하고자 한다면 단기적인 현상이나 일시적인 감정, 혹은 순간적인 성공과 실패에 현혹되지 말고 오랜 시간에 걸쳐 꾸준히 드러나는 그의 불변하는 본질을 끈기 있게 탐구해야 합니다. 이것은 찰나의 순간적인 모습을 넘어 영혼의 관점에서 인간이라는 존재의 깊이를 이해하려는 지혜롭고 숭고한 시도입니다. 변치 않는 것은 가장 진실된 것입니다. 특히 삶의 후반기에 접어든 50대와 70대 분들의 경우 오랜 시간을 통해 형성된 가치관과 태도는 더욱 확고해집니다. 이 시기에는 젊은 날의 시행착오를 겪으며 얻은 통찰과 지혜가 내면화되어 특정한 상황에서도 일관된 반응과 가치관을 보여주는 경향이 뚜렷해집니다. 예를 들어 꾸준히 봉사활동을 해온 사람은 나이가 들어서도 그 선한 마음을 유지하며 타인을 돕는 일에 기꺼이 참여할 것입니다. 반면 젊은 시절부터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보여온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쉽게 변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시간은 그 사람의 진정한 품성을 여과하는 가장 강력한 필터입니다. 수많은 사건과 경험 속에서도 변치 않고 지켜온 가치, 역경 속에서도 잃지 않은 희망, 성공의 정점에서도 잊지 않은 겸손함 등은 그 사람의 본질적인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이러한 본질은 한순간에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오랜 시간 동안 그 사람의 삶의 궤적을 지켜볼 때 비로소 그 진면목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과거의 행적과 현재의 태도를 일관된 흐름 속에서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최근의 모습만으로 판단하기보다는 그의 인생 전체를 아우르는 큰 그림 속에서 그의 본질을 탐구하는 깊이 있는 통찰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끈기 있는 관찰은 우리에게 상대방의 영혼 깊은 곳에 새겨진 진정한 모습을 이해할 수 있는 귀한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타인과 관계를 맺고 그들을 진정으로 이해하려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오늘 제시된 이 5가지 방법은 상대방의 본 모습을 파악하는데 매우 유용하고 실질적인 지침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고 선행되어야 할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의 내면을 먼저 깊이 들여다보고 성찰하는 것입니다. 타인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결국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성찰하고 우리 안에 뿌리 깊은 편견과 한계를 깨닫는 과정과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홀로 선 자만이, 즉 자기 자신을 온전히 이해하고 받아들인 자만이 진정으로 타인을 포용하고 깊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며 자신의 약점과 강점을 모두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는 타인의 본 모습을 왜곡 없이 투명하게 볼 수 있는 지혜로운 눈과 열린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이해의 과정을 통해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오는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을 줄이고 더욱 조화롭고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휩쓸려가는 내가 아니라 오히려 주체적으로 세상을 만들어 나가고 나의 삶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길. 그 길 위에서 여러분은 분명 더욱 깊이 있고 풍요로운 인간관계를 맺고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 그리고 궁극적인 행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혜로운 삶의 여정에 밝고 따뜻한 등불이 되어 길을 밝혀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투자하여 이 지혜로운 여정에 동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많은 지혜와 통찰을 함께 탐구하고 싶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저희 채널을 성장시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이 지혜를 나누고 싶으시다면 공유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더 많은 이들에게 큰 깨달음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함께 존재의 깊이를 탐색하고 삶의 미스터리를 풀어나갑시다.